나 진짜 오 년만 일찍 할 걸. 과거에 내 자신으로 돌아가서 나 이렇게 하지 말걸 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여서 여러분들한테 꼭 얘기하고 싶었던 건데요. 피부과에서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 시술 받으세요. 이런 거 말고 진짜 사소하게 바꾸는 습관 하나로 오 년, 십 년 뒤에 내 피부를 달라지게 만들 수 있는
늦게 시작하면 후회할 뷰티 습관 첫 번째는요. 아이크림은 침실, 거실에 두는 거예요. 우리 보통 아이크림 하면은 언제만 바르죠? 저녁에 스킨케어하고 마무리 단계에서 아이크림 바르고 그 뒤로는 잘 안 바른단 말이에요. 여러분, 주름은 진짜 보습과의 전쟁이거든요. 특히 눈가는 피지선도 없고 피부도 얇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가장 주름이 빨리 생기기 쉬운 부위입니다.
그런 부위를 나이트 스킨케어 할 때 딱 한 번만 크림을 바른다. 눈가에 주름 생기기 진짜 쉬워요.
저는 눈에 주름이 진짜 없는 편이에요. 그 이유가 꾸준히, 정말 꾸준히 아이크림을 계속 발라왔다는 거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녁에 세안하고 나서 거실에서 생활을 하면서 자기 직전에 수시로 계속 눈가에 수분을 보충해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저희 집 소파에 앉아있는데 이 바로 옆에 협탁에 항상 이렇게 아이크림이 있거든요. 앉아서 이렇게 티비를 보다가 수시로 계속 발라줘요. 주말이든 밤이든 저는 항상 여기 지박령처럼 항상 이곳에 앉아있기 때문에 바로 앞에 티비가 있어요. 티비 보면서 여기가 제 침실이거든요. 이쪽을 이렇게 딱 줌을 해서 보면은 아이크림 보이시죠? 물론 손을 깨끗이 씻은 상태로 자기 전에 제자리에 누워서 듬뿍 얹어주고 잡니다.
한두 시간을 자는 게 아니라 일곱, 여덟 시간을 자기 때문에 분명히 수분이 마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거를 대비해서 자기 전에도 꼭 발라주고, 건성이신 분들은 눈가 플러스 자기 전에 얼굴도 같이 발라주시면 좋겠죠? 제 자기 전에 루틴을 보여드리면 아이크림을 듬뿍 바르고 꿈나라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두 번째 뷰티 습관 알려드릴게요. 요 가습기입니다. 가습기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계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저는 가습기 하나쯤은 꼭 집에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피부를 위해서 가습기는 진짜 무조건이에요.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주름은 보습과의 전쟁이다. 스킨이든 뭐든 결국에는 다 물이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이 너무 부족하면 스킨을 딱 발랐을 때 공기가 수분을 싹 가져가요. 혹시 그러신 분들 있죠?
나는 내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그런지 스킨이나 뭐를 바르면은 피부가 바로 먹어. 아, 이렇게 내 피부가 건조해서 잘 흡수하는구나. 그렇게 계속 계속 빨리 내 피부가 흡수를 하는데 나는 여전히 건조해.
그러신 분들은 집에 공기가 건조한지 아닌지 한번 체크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습도를 유지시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확실히 이렇게 음주를 하고 잤을 때 그 다음날에 진짜 피부가 찢어질 것 같잖아요. 건조해서. 그때 가습기를 틀어놓고 자면 술 마신 다음날에 찢어질 듯한 피부에 비해서는 좀 촉촉하다. 그런 게 느껴진다고요. 이거는 솔직히 너무 뻔해서 넣고 싶진 않았는데 스킨케어보다 클렌징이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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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스킨케어 많이 발라도 클렌징 단계에서 제대로 각질, 노폐물, 메이크업 잔여물, 선크림 이런 것들을 씻어주지 못하면은 좋은 스킨케어들이 그런 노폐물들이랑 섞이게 되면서 모공을 막게 되고 결국에는 그게 트러블로 이어지게 되는 거거든요. 그 성분들이 흡수도 제대로 되지 않은 채로 스킨케어보다는 무조건 클렌징을 꼼꼼히 하자. 단계를 많이 추가하라는 게 아니라 정말 본인한테 잘 맞는 제품을 이렇게 여러 시도를 통해 찾아서 진짜 찰떡 클렌징 루틴을 한번 짜보시는 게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피부가 좋아지는 스킨케어 루틴, 꿀피부 만드는 방법, 그런 것들은 그렇게 많은 노력을 하면서 루틴을 짜고 다른 사람의 루틴을 따라 해보면서 정작 스킨케어보다 더 중요한 클렌징은 내가 나만의 내 클렌징 루틴이 있는가? 루틴이라는 말이 거창한 게 아니라 그만큼 내가 클렌징에 신경을 쓰고
클렌징 오일이든 밀크든 워터든 클렌징 폼이든 파우더 워시든 여러 가지 제품을 사용해보고
내 피부에 딱 맞는 조합, 내 피부에 딱 맞는 제품, 내 피부에 딱 맞는 성분을 알고 있는가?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클렌징 오일이 좋다고 해서 그것만 썼지 밀크, 워터 이런 거 시도해볼 생각 나는 못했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을 거예요. 이렇게 물을 자주 마시면서 수분 보충을 해주는 것도 진짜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네 번째 꼭 해야 할 뷰티 습관은요. 다시 화장실로 왔습니다. 이렇게 스킨케어 제품들을 꼭 화장실에 하나씩은 비치를 해두시는 거예요. 저는 아침에 세안하자마자 비타민씨를 바르기 때문에 이 비타민씨 앰플은 무조건 이 세면대에 있어요. 세안하자마자 얼굴이 마를 일이 없게 바로 발라주고 있고요. 저녁에는 그때마다 루틴도 너무 다르고 그 모든 거를 다 화장실에 놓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미스트 있죠. 미스트를 화장실에 두고 수건을 얼굴에 닦자마자 얼굴이 마를 일이 없게 바로 얼굴에 다다다다다다다 뿌려주고 있습니다. 주름은 보습과의 전쟁이다. 피부가 노화되고 늙는 거는 피부가 건조해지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그런 게 엄청 생기기 때문에 한시라도 피부가 마를 일이 없게 그렇게 유지를 시켜줘야겠다는 그런 기본 개념을 깔고 가시면은 오늘 영상이 이해하시기 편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클렌징 워터나 클렌징 티슈의 사용을 줄여주는 거예요. 이건 설명을 더 드려야지 이해가 되실 텐데요. 클렌징 워터 티슈 사용을 그냥 무조건 하지 말아라, 이 말이 아니에요. 클렌징 워터나 클렌징 티슈는 굉장히 사용하기가 너무 편해요. 굳이 화장실에 가지 않고
그냥 티비 보면서 간편하게 화장을 지울 수 있으니까 여행 갈 때나 클렌징이 좀 귀찮은 사람들은 그냥 티비 보면서 지우거든요. 분명히 그런 적 있을 거예요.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저조차도 이십 대 초중반에는 클렌징 워터 사용하고 클렌징 티슈로 그냥 편하게 지웠어요. 티비 보면서. 귀찮으니까. 화장은 답답해서 빨리 지우고 싶은데 씻기는 귀찮은 거야 지금. 그러면 그때 그냥 티비 보면서 클렌징 워터나 티슈로 간편하게 지우고 그리고 티비를 계속 봐요. 왜? 난 귀찮으니까. 그러면 내 피부는 지금 어떤 상태예요? 다 닦아내서 완전 건조한 상태야. 그런 의미에서 워터랑 티슈 사용을 좀 줄이는 게 낫지 않나, 그런 얘기였습니다.
워터는 요새는 거품기의 사용도 많이 하고 자극이 가지 않는 형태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거는 뭐 각자 피부 타입에 맞게 하시는 거고,
저는 티슈 사용은 그래도 좀, 좀 멈추시는 게 낫지 않나. 어쨌든 티슈든 화장솜이든 계속 마찰이 되잖아요. 그냥 토너를 바를 때 이렇게 닥토를 하는 것도 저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나마 토너를 바를 때는 그냥 살살만 해줘도 안 찝찝해요.
그런데 화장솜이나 티슈로 화장을 지울 때는
내가 닥토하는 것처럼 그냥 살살 그거 화장 지우는 느낌 드세요? 은근히 세게 하게 된단 말이죠. 왜냐? 깨끗하게 지워야 되니까. 그러다 보면 피부에 마찰이 생겨서
피부가 상하고 장벽도 무너지고 피부가 점점 안 좋아지고 여드름이 많이 나는 붉어지는 홍조가 생기는 그런 피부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피부는 자극을 최대한 안 주는 게 좋고 내 손으로라도 안 만지는 게 좋기 때문에 저는 이왕이면 클렌징 오일이나 밤이나 밀크 이런 거 사용을 조금 더 추천드리고 화장솜이나 티슈 같은 걸 사용해서 지워야 되는 거는 이제는 바꾸셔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바로 다섯 번째 갈게요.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도 땅을 치고 나 진짜 오 년만 일찍 할 걸, 과거에 내 자신으로 돌아가서 나 이렇게 하지 말걸 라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여서 여러분들한테 꼭 얘기하고 싶었던 건데요.
목에 크림, 선크림 꼭 바르세요. 얼굴은 제가 부단히 관리했기 때문에 주름이 진짜 또래에 비해서도 저는 없는 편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 저는요, 목주름은요 또래에 비해서 진짜 많아요. 이렇게 한번 봐보세요. 제 목 피부랑 제 볼 피부랑 같은 나이대의 사람 같지 않죠?
이거는 물론 저의 그런 유전적인 것도 있어요. 목주름은 유전적인 것도 되게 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이러지는 않았어요. 근데 워낙 유전적으로 중고등학교 때부터 목주름이 조금씩 있다 보니까 아 그냥 이거 유전인데 뭐 이런 마음도 있었고 목까지 바르기가 좀 귀찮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얼굴만 주구장창 관리를 하고 그 차이가 나이가 갈수록 더 극명하게 나뉘는 거예요. 이 정도로 주름이 많이 파이고 하니까는 솔직히 이 정도 되면 관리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요. 그러니까 짜증이 나고 안 나아질 것 같은 느낌? 제가 진짜 너무 많이 후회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은 크림이랑 선크림 꼭꼭꼭 목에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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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주세요. 여기서 꿀팁을 알려드리면 목도 선크림을 바르면 무조건 당연히 목도 이중 세안을 해야 돼요. 귀찮아서 그냥 대충 폼클렌징으로만 씻어내면 목에 빨간 색깔 막 뾰루지 엄청 생기거든요. 그럴 때는 팁이 뭐냐? 이지 워시 선크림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에도 쉽게 지워지는, 잘 지워지는 선크림인 거죠. 그거를 얼굴에 해주면 당연히 안 되죠. 피지 분비 땀에도 그런 이지 워시 선크림은 다 지워지거든요. 하지만 목에서는 피지 분비가 안 돼요. 여름에는 물론 땀을 흘리면 그게 다 지워질 거예요. 하지만 그래도 안 발라주는 것보다는 낫기 때문에 목까지 클렌징을 제대로 하실 자신이 없으면 그런 이지 워시 선크림 같은 걸 사셔서 그냥 목에까지 발라주시고 바디워시로 그냥 말끔하게 그런 것들은 다 지워지니까 그렇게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은 방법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요, 여섯 번째인가? 보톡스를 주기적으로 맞는 거예요. 이거는 시술에 관련된 내용이어가지고 좀 민감한 부분이라서 꼭 맞으세요 이렇게 추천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보톡스는 큰 부작용이 없는 시술이어서
저는 주름이 생길락 말락 할 때쯤부터는 맞아주시는 게 나중에 사십, 오십 대 때 후회를 덜 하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보톡스의 원리 자체가 근육을 마비시켜서 그 표정 근육을 못 쓰게 해서 주름을 안 생기게 하는 거거든요. 지금 제가 미간 보톡스를 맞은 지 오래돼가지고 이게 효과가 없는 상태예요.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하면 여기 주름이 생기죠. 근데 굳이 내가 이렇게 하려고 안 해도 나도 모르게 자면서 눌리면서 꿈을 꾸면서 친구랑 대화하다가 아 진짜? 막 이러면서 내가 얼굴 표정을 나도 모르게 굉장히 많이 짓거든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티비를 보면서 좀 진중한 장면? 그런 장면이 나올 때도 그냥 아무 표정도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건 너무 무서운데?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막 이렇게 되게 집중하다 보면
그러면 계속 여기 주름이 생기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걸 보톡스로 맞으면서 아예 그 표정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예를 들어 미간 보톡스면 여기에 보톡스를 맞아서 이 근육이 작동을 못하게 만들면은 아무리 힘을 줘도 이렇게 안 돼요. 물론 보톡스를 맞는 부위가 굉장히 다양하고 또 맞는 부위에 따라서 부작용이 있으신 분들도 있어요. 이런 이마 주름 이렇게 생기는 것 때문에 보톡스를 맞았는데 여기 근육이 그냥 전체적으로 다 마비가 되다 보니까 눈이 너무 약간 이렇게 된 것처럼 보인다든지 이런 것들을 겪으시는 분들도 있고, 제 친구 같은 경우는 눈가를 맞았는데 웃는 게 너무 어색한 거예요. 얼마 전에 봤는데 그런 부작용 같은 것들이 있겠죠, 당연히. 그런 것들은 보톡스의 효과는 백 퍼센트 삼, 사 개월 정도 지나면은 사라져요. 물론 그 삼, 사 개월 동안은 엄청 불편하죠. 그러니까 제대로 병원도 알아보고 맞아도 되는 부위, 맞으면 안 되는 부위, 맞았을 때 유독 표정이 이상해 보이는 부위, 부작용이 많이 생기는 부위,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알아보시고 좋은 병원 찾아서 가셔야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저는 좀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초반부터는 조금 관리를 해주시는 게 나중에 주름을 안 생기게 하는 아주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사실은 하는데,
이거는 시술이어가지고 좀 말하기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내용들 꼭 기억하셔서 진짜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집에서 내가 조금만 신경 쓰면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밥 먹으면 양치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물 마시는 것처럼 그냥 습관적으로 계속 행동하시면서 습관이 되게 만드세요. 초반에 공들여서 열심히 만들어 온 습관 몇 개가 오 년 뒤, 십 년 뒤 내 피부를 훨씬 더 건강하고 훨씬 더 어리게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하는 게 훨씬 가치 있죠. 오늘은 좀 새롭게 시도해보고 싶어가지고 집을 돌아다니면서 혼자서 되게 여러 가지를 했는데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